하느님에게서 난 차별 없는 사람들. 하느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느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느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창세기 1장 27절. 그러나 주님 안에서는 남자 없이 여자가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가 있지 않습니다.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과 마찬가지로 남자도 여자의 몸에서 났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다 하느님에게서 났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1절에서 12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잔의 겉만을 씻으려 하느뇨? 안을 만드신 이가 또한 겉을 만드신 이라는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느뇨? 도마복음 89장 1절에서 2절. 나는 흑인 여성이고 부인이고 어머니입니다. 나는 평생 남부에서 살았고 종종 한 특별한 사실에 대해 생각합니다. 그것은 남부 백인들이 우리를 무시하면 할수록 그들이 우리를 고발하는 일에 더 열심이란 것입니다. 한 무명의 흑인 여성. 현대 사회가 인권과 평등에 대해 열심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유독 교회만 성차별과 사회적 소수자들에 대한 차별과 혐오를 주장합니다. 그들의 성서 해석은 예수와 바울의 해석을 배우지 못하고 소수자들을 통제하기 위해 저급한 해석을 퍼뜨립니다. 모든 것이 하느님에게서 났다는 사실에서 우리가 어떻게 평등하지 않을 수 있으며 어떻게 이웃에 대한 차별을 허용할 수 있겠습니까? 치열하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 안과 겉을 성찰하는 기독인이 이 땅에 더 많아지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